어, 어, 수많은 내가 뭐? 야라라고 있네?
제, 저 노래 평가 해주실 수 있나요, 여러분?
갑자기요?
네, 노래 평.
어떤 노래인데요?
아, 일단 들어보세요.
아, 아,
어, 심상찮은데?
아, 대, 대성당들의 시대가 와서 이제 우리는 새로운 천년을 맞지.
오케이, 오케이.
그냥 지르겠습니다. 버튜버 꺼져 좀 씨발.
어떤가요, 저? 어떤가요? 저 게름해 보이죠? 네. 가운데 딱. 어?
오케이.
음.
공채 확대 기역 시옥 기역 시옥 바로 따스.
하시발 딴방 갔다 올게.
아, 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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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말랑아가홍시 왜 이렇게 귀여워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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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 진짜 못생겼다. 뭘 시원하게 말하고 고소당해! <laughs> 그만해야겠다. 아.
좌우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위에서 멈추는 걸 보니 그쪽이시군요.
어, 나 어깨, 저 어깨 짱 넓어 보이죠? 아닙니다. <laughs> 님들 제 어깨에 기대세요. 아니, 손이. 그만해야겠다. 어, 됐고. 됐다. 아, 그만하겠습니다. 아, 갑자기 내 본 얼굴 보니까 좀 어색한데? 아니, 내 본 얼굴 보니까 좀 이상해.